<laughs> 보고 싶은 엄마, 옥살이는 견딜만 하신가요? 전 엄마가 없는 슬픔 때문에 여행도 다니고 맛집도 다니고 에스엔에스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
강조만! 조만아! 여기 있었구나.
네, 저 여기 있어요. 이제 숨지 않고 떳떳하게 살고 싶어요.
맨날 인스타나 처하는 년이 숨긴 언제 숨었다는 거니?
왜 저는 의사가 될 수 없는 거죠? 왜 나만 정치판에 비참한 희생양이 되어야 하냐고요?
온 세상이 다 아는데 너만 모르는 것 같아서 얘기해줄게. 전교 꼴찌가 장학금 받고 수료증이며 표창장이며 전부 다 구라로 해서 그런 거 아닐까?
으, 씨발, 씨발 열받네. 으, 나도 몰라. 유치원생들 선동해서 강조만 수호하라고 피켓 들라고 할 거예요. 씨발.
그냥 공부해서 의사가 되는 건 어때?
시저 시저.
아, 근데 널 더 슬프게 해야 할 것 같다. 너희 아빠도 조만간 깜빵에 갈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. 인과응보인 거지. 강조만 씨! 어우, 응? 대한의사협회에서 나왔습니다. 어우, 씨발 숨차 그냥. 어, 본인 맞으시죠?
어머나!
그 존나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응?
역시 저는 의사가 될 수 있는 거죠? 정의는 살아있어.
아우, 뭔 개소리야. 그냥 좌로 굴러 이씨. 응? 너도 공범이야 이씨. 대가리에 수갑을 채울 거요 그냥.